안타까운 것은 우리 오천만 동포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한 세상에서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을까, 있을까 하는 생명과 안전에 대한 의제가 사라지고 있다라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대구시로 하여금 가족을 뺏긴 고통을, 고통에 더하여 범죄자 누명을 쓰고 있는 이 불명예를 벗겨주시는데 관심과 힘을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백구십이 명의 영면을 비는 추모공원조차 없습니다. 위령탑도 없습니다. 약속한 추모사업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일선에서 철도 안전을 책임지는 기관사들이 처벌과 감시, 통제, 얼룩진 철도안전법에 의해서 어렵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만들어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는 그런 방식이 아닌 사람을 감시하고 처벌하고 이렇게 처벌 만능주의에 빠진 이 상태를 해결하고자 여기 정책협약식에 참여했습니다.
우리가 한스러운 대구 시민을 보내야만 했던 그 사고가 지난 지 십구 년이 됐지만 여전히 철도 지하철은 안전, 안전을 담보하지 못하고 위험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원인과 노인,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에 대한 보편적 서비스를 정부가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은 서울 지하철에서 보았듯이 인력을 줄이고 안전 인력을 줄이고 안전시설을 교체하지 못하는 참담한 악순환을 거듭하며 파산철, 지옥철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와서 우리 유가족들을 뵈려니까 정말 가슴이 먹먹하고 면목이 없습니다.
어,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어, 이렇게 가족과 친구를 잃은 분들의 에, 가슴에 뚫린 구멍은 메꿔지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는 이런 참사가 재발되지 않는 그런 안전한 사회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비로소 이 슬픔이 해소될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늘 이런 참사를 기억하는 일이 곧 문제 해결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대구시를 비롯한 행정당국에서는 어, 지금 추모 사업도 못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 어, 오히려 유가족들을 범죄자로 어, 취급하고 무조건 덮기에 급급하고 은폐하기에 급급하고 부모님들의 통한을 저희가 오늘 가슴에 담고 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심상정 그 후보님과 그리고 전국 철도 지하철 노동자 협의회 상임회장님께서 철도 안전과 시민의 안전을 위한 정책 협약을 하고 계십니다. 이제 박수로 협약에 대한 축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사를 당한 시민들과 그 가족들의 에, 그 마음을 끝까지 에, 지켜야 되는 게 대구시인데 에, 너무 몰지각한 그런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 자꾸 멀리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꼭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이제 이 자리에 온 것도 어, 지금 십구 년이 됐지만 아직 온전하게 기억되고 또 치유되지 못한 아픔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대구 지하철 참사를 우리 대구 시민들이 다 함께 기억하고 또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는 국가와 시의 책임을 환기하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